네, 안녕하세요. 찰버입니다. 음, 벌써 다섯 번째 시간이네요. 아, 오늘은 좀 많이 우울합니다. 아, 실수를 해서 지금 뭐 영상에는 안 찍혔는데 얼굴 반쪽을 지금 새로 <laughs> 만들고 있어요. 아우, 야간에 작업하다 보니까 집중력을 제대로 발휘를 못해서 그런지 가장 기초적인 비율을 많이 틀렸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이제 얼굴 반쪽을 만들고 있습니다. 뭐 이건 지금 영상은 뭐 수정하기 전에 하던 작업 지금 영상이고요. 뭐 영상 내용으로는 음, 얼굴, 귀 계속 만들어주고 있는 영상입니다. 음, 뭐 도구를 그렇게 뭐 많이 뭐 필요하진 않는데요. 아, 죄송합니다. 중간에 <laughs> 노래도 좀 불렀고요. 아, 뭐 요즘 뭐 좀 기분 전환으로 노래도 부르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도구는 뭐 크게 뭐 많이 필요는 없는데, 음, 좀 욕심이 생겨서 뭐 이것저것 구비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은 또 다 쓰게 되더라고요. 근데 뭐 사실 뭐 다 없어도 되고 뭐 이쑤시개 하나로도 이제 맘만 먹으면 이제 가능은 할 것 같더라고요. 음, 지금 저거 들고 있는 것도 그 뭐지, 산적꼬지 있잖아요. 그거 뭐 살짝 갈아서 만든 건데, 음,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. 음, 그리고 뭐 그래도 뭐 있으면 좋은 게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뭐 아트 나이프, 아트 나이프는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. 그 이제 아트 나이프 칼날이 뭐 많이 사놓을 필요가 있나 이렇게 뭐 물으시는 분이 있으시던데, 칼날 이 안 빠지면 계속 써도 된다고 봐요. 음, 제가 봤을 때는. 근데 뭐 좀 많이 단단한 거 자주 깎으신다 그러면은 칼날 이가 빨리 나갈 수 있겠죠. 그러면 이제 음, 그런데 이제 뭐 Sculpey 작업한다 그러면 크게 칼날 이가 나갈 일이 거의 없으니까 음, 뭐 일 년 넘게도 계속 써도 무방하다고 봅니다. 음. 아, 그리고 뭐 저 만들고 있으면서 뭐 머리에 쓰고 있는 뭐 하얀 게 뭐 캡 같은 게 뭐냐고 물으시는데, 음, 그거는 확대경이에요. 음, 제가 이제 눈이 안 좋다 보니까 이제 가까이 있는 걸 잘 못 보거든요. 그래서 이제 돋보기 확대경을 끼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눈 좋으신 분은 뭐 확대경 필요도 없죠. 예. 음.
아, 이거 내일 생각하니까 이거 벌써부터, 아니 벌써 오늘이죠. 이제 오늘이 됐는데, 아, 이거 수정할 거 생각하니 이거 <laughs> 얼굴 반쪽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되나, 이거 암울하네요. <laughs> 아이고야, 야, 엄두가 안 나는데 이거. 그래서 이제 야간 작업이 이제 장단점이 있어요. 음, 세밀한 거는 묘사가 잘 돼요. 그런데 전체적인 비율이나 밸런스를, 어, 놓치기가 쉬워요. 그러니까 야간 작업은 이제 꼼꼼한 작업은 잘 되는데, 어, 이제 크게 보는 이제 그게 좀 시야의 폭이 좀 좁아진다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 예, 그런 또 실수를 하게 되었네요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예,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